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입니다. 오늘은 크라임스프리 519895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이벤트 같지 않은 이벤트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악명이 높은 분들 위주로 크라임스프리를 같이 뛸 겁니다. 제 크라임스프리 랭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높습니다. 이 랭크에서 한 번만 뛰어도 크라임스프리 랭크가 25,000까지는 올라갑니다. 25,000이면 보상이 어느 정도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10,000개 크라임스프리 랭크 1만 랭크 보상을 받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레벨이 높은 사람 위주로 하는 이유는 이게 랭크가 500 정도에서 보상을 받아도 0에서 100으로 레벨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지금 플레이 타임이 막 100시간, 50시간인데도 악명 23, 25 막 이런 식으로 찍은 사람들이 해외 크라임스프리, 크라임넷 가면은 매우 많습니다. 저는 그런 상황이 되게 안타까워요. 그런 사람들 보면은 막상 러쉬가 아닌 스텔스 같은 거 시키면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 사람들 많고, 막상 라우드 스킬 트리 짜는 법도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아쉬워요. 그러니까 좀 레벨이 낮은 분들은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악명을 조금만 더 올리고 플레이 타임 조금만 더 올리고 페이데이에 대해서 완벽하게는 몰라도 적당히 알아갈 때 그때 와가지고 이런 보상을 좀 받으면 되겠고요. 좀 레벨 높은 분들 같은 경우는 continental coin도 모자랄 수 있거든요. 무기 개조도 많이 하고 세이프 하우스도 막 많이 개조하고 그렇게 모자란 분들은 제 요 지금 닉네임 ygns1208 요 닉네임으로 스팀 친추 주시고 제가 받으면은 영상 보고 왔습니다, 스프리 좀 도와주십시오나 스킬 트리를 짜주십시오 하면은 제가 뭐 어떻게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입장에서도 이렇게 사람이 많이 있어야지 ECM 러쉬 작업이 가능해지므로 저한테도 좋고 이 시청자분들한테도 좋은 그런 한 가지의 무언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말이 많았네요. 카샵 얼른 털어봅시다.
카샵은 ECM 러쉬가 가능하긴 하지만 3개로는 턱도 없이 모자라죠.
Employer office is our objective here. I'm going to hit their dealership late in the evening. Should be quiet, not many civilians.
그래서
They're a high-end joint, mainly importing high-performance supercars from Europe and Japan.
무엇을 할 거냐, no pager, no kill
Those cars are a work of engineering.
시민으로 이 스텔스 작업을 할 겁니다. No pager입니다. Taser를 하나라도 쓰면 경비가 울리고 사살한 시민수가 4명을 넘어가도 경비가 울리기 때문에
Time to build my
몹시 신중하게 할 겁니다. 아주 조심해서.
Guard, stay alert.
가드 표. 불닭 먹고 싶다. 밤중이 되니까 또 매운 게 땡기네요.
I'm betting the keys are locked away somewhere. Find the storage.
아, 저긴냐 필. 이렇게도 딸 수 있지만 그냥 lockpick 쓰세요. 그게 더 빠릅니다. 저런 경우에 되게 애매하죠.
Careful, guard. Guard, stay quiet. Guard.
He's got a key card. It's not for the storage room, so likely for his office. See what's in there.
제발 빨리빨리 제발.
Guard, watch it.
와, 다행이다. 살았다. 저런 경우가 되게 위험하거든요, 사실. 가드가 저 멀리서 시체를 봐도 바로 반응을 해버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저기 사람이 있네?
Look out, guard.
They got a new IT guy on the books. If we can find his name and hack his PC, we should be able to open that door for you.
있습니다. 데이비드
Those slimy a-holes
보노? 브로노?
Thank you, and have a good day.
데이비드 브로노. 에이씨.
A professional doesn't need to kill those people, you know?
아, 시체 가방 없는데. 있다.
Okay, give me a minute or so.
부노, 부노 라고 읽으면 될라나? 응.
God, stay back.
때리네? 응. 때려? 오, 미안해, 미안해. 안 봤어, 안 봤어. 난 네 자판기 때리는 거 전혀 못 봤으니까 조용히 지나가는데 여기 오지 마라. 이렇게 저렇게 삐빅 하면서 지나갈 때 삐빅합니다.
Almost there, guys.
좋습니다. 이제 해킹이 다 끝난 것 같군요. 이제 여기서는 걸려도 되긴 합니다. ECM으로 놓고 바로 튀면 되니까. 근데 저는 깔끔한 강도이기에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됐다. 으, 시민, 시민. 제가 지금 전체 캠을 못 놓고 있어서 많이 아쉬운데 지금 제 손가락 보면 되게 떨리고 있거든요.
Okay, I'll set these off remotely. Now get back to the storage room. It's open.
이제 열쇠만 주워가지고 바로 차 타고 도망치면 됩니다.
Careful, guard.
아, 진짜. 에이, 진짜. 그 계단 올라가려고 했던 네 잘못이야.
Now for the Fun part, steal a car. I'll blast the road. Take cover.
난 초록색, 난 초록색.
Okay, now drive. Go, go, go.
됐다. 설마 여기서 스텔스를 실패할 일은 없을 거니까 여기까지 오셨으면 그냥 깬 겁니다. 여기서 실패하면 좀 운전 실력이 하자가 있거나 아니면 그냥 바보인 거죠. <laughs> 자, 갑시다. 으악, 부딪힌다. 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구나, 저 바늘이. 은근 디테일한데, 야, 바늘 완전 이쁘지 않나? 1분 남았다, 헐.
Just leave the car in the container and mosey on out. We're nearly done. Now bail out of there.
이렇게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Outstanding work. These sweet motors will be in the hands of Arabian sheikhs within the week. Good job.
어쨌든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저랑 같이 하고 싶은 분들 있으시면은 연락을 주시고요. 스킬 트리 같은 것도 뭐 제가 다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이 프리 스킬 트리 같은 경우도. 어쨌든 이렇게 이벤트 같지 않은 그런 공지사항을 하나 올렸고요. 많이 하자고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야지 러쉬도 좀 잘 될 테니까. 예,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